안녕하세요. 네, 뽐내TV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옆에는 이제는 거의 고정 패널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지혜가 또 함께 해줬습니다. 지혜 안녕.
안녕하세요, 지혜예요.
지혜야, 오늘 우리 민화 공방에 가기로 했잖아. 오빠는 민화를 잘 모르거든. 지혜는 민화에 대해서 좀 아는 게 있어?
요즘에는 민화를 볼 수 있는 게 꽤 은근히 많은 것 같아.
어, 조사 좀 했구나.
왜냐면 그런 알렉산드로미켈레 아십니까?
미켈레?
응. 얘가 구찌 브랜드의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야, 오빠.
어,
브랜드 실적을 극복하기 위해서 되게 휘황찬란한 꽃이랑 새 이미지를 운동화, 티 이런 데 패턴으로 많이 넣었단 말이야.
음, 어, 아, 상품 안에,
음. 근데 그게 바로 젊은 소비자들의 it 아이템으로 자리를 잡았대. 응.
그 민화가 그럼 우리나라 민화인 거야?
어, 그 명품의 주요 소비처가 동아시아잖아.
어,
민화들을 이제 거기에 넣는 거야.
신기하다.
어.
몰랐던 우리 주위에도 그런 민화가 숨어져 있었던 거네.
우리나라 타깃에 맞는 이미지를 활용해서 상품을 제작한 사례인데 그게 바로 민화라는 거지.
음, 어, 그럼 그 명품 내 우리나라 민화가 그래도 인정을 받고 있는 거네.
그럼 한국적인 이미지를 가장 잘 녹여낼 수 있는 것이 민화래.
어,
어. 그래서 민화에는 한국적인 게 많이 담겨져 있다, 이런 거.
음. 자, 이제 저희 민화 공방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빠, 민화공방 가는데 민화하면 무슨 게 제일 많이 생각나?
음. 민화하면 뭐 어렸을 때 교과서에서 배웠던 내용, 그리고 호랑이 뭐 이 정도 기억나는데.
맞아, 나도 호랑이가 제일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
어, 음.
근데 그 호랑이도 담긴 뜻이 있대. 그냥 호랑이를 많이 그리는 게 아니래.
아, 그래?
응, 응.
이 의미가 있구나. 호랑이는 그럼 무슨 거, 어떤 의미가 있을까?
호랑이는 바로 권력의 상징이래.
음.
권력.
아, 권력.
그리고 호랑이 옆에는 항상 등장하는 새가 있어, 오빠. 응, 응.
나도 본 것 같아. 검은색 새였는데 그게 무슨 새인지는 잘 모르겠다.
응. 바로 바로 까치입니다.
까치. 까치는 우리나라 길조기도 하지.
맞아, 맞아. 까치는 백성들을 의미한대. 그래서 항상 호랑이와 까치가 같이 나오는 거래.
어, 지혜가 공부를 많이 해온 것 같은데 이제 공방에 거의 다 왔거든.
응, 응.
공방 가서 이제 선생님한테 또 우리가 지금 공부해온 내용들이 맞는지, 또 어떤 얘기가 있을지 한번 가보자.
그래. 가보자.
저희 오늘 민화 공방에 이제 들어와 봤고요. 인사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미공방의 고은미 작가입니다.
저희가 민화를 체험하기 위해서 공방에 왔는데 공방에 대해서 소개를 간략하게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우리 그냥 미공방은 민화를 시작한 지 제가 지금 거의 한 10년이 돼가요. 근데 공방이라고 하지만 어떤 간판도 없이 어떻게 하다 보니 우연히 가르치게 돼갖고, 예, 어쩌다 선생이 된 거예요, 진짜. 4년? 예, 4년 가르치고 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년이나 되셨네요.
예, 공부한 지는 10년이고, 예, 가르친 거는 한 4년. 예, 같이 공부하고. 그러니까 같이 도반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도 제가 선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고, 배우면서 같이 크는 것 같아요. 나도 잘하고, 우리 또 공방의 식구들도 같이 잘하는 거. 그래서 같은 민화하는 그냥 도반들이다라는, 도반들이 모여서 그냥 노는 장소예요.
그럼 이제 제자도 있으신 거겠네요.
네, 올해 처음 이제 세 분 나와요, 제자들이.
스승이 되시고 그래도 되게 뿌듯한 마음도 있으시겠어요.
그렇죠. 그 작가가 되려고 했던 것들은 아니에요. 그냥 공모전이 있으면 아무래도 열심히 하게 되잖아요. 그림을 서로 열심히 하니까 또 나 또한 또 책임감이 있어서 열심히 가르치게 되고, 그렇게 해서 같이 하다 보니 여기까지 오고 또 작가도 되고, 아니면 10월 달에 첫 우리 회원전을 했고, 그 다음에 올해 이제 12월 달에 또 세 번째 회원전을 또 앞두고 있어서 다들 열심히 그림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공방에 지금 작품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럼 오늘 좀 이렇게 작품, 선생님께서 만드신 작품 좀 설명해 주시는 시간 좀 가져봐도 될까요?
네. 네네. 네. 네. 네네.
네.
네, 그러겠습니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울에서 국전에 나가서 특선을 받은 거예요. 예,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예, 영모도라 그래가지고, 화조 영모도 뭐 이렇게 얘기해요. 동물하고 꽃하고, 예, 새 같이, 예, 밑에 있는 토끼도 있고, 예, 새도 있고, 그래서 영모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현대화시킨 거예요. 그래서 민화라고 얘기를 하면 그림할 때 늘 고민이 됐던 게 오방의 색을 가지고 너무 쓰면 너무 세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하고는 거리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대적으로 맞출 수 있을까 그 고민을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현대화시킨 거죠. 약간 이렇게 부드럽게, 원한 부분은 조금 둥글리고, 그래서 좀 편안했으면 좋겠어요. 그림을 보면서.
음.
예, 민화는 결코 이렇게 촌스럽거나 세지 않다는 거.
그죠. 저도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봤던 그런 민화들하고 여기 직접 와서 보는 민화는 느낌이 사뭇 다르고 좀 파스텔 톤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화사하고 좀 아름다운 느낌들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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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보면 저런 동물들은 다 두 개씩 두 짝이 쌍을 이뤄져 있는데 그게 다른 의미가 있어요?
화합, 사랑. 예, 민화에서는 꼭 둘, 이게 짝을 이뤄서 가요.
음, 음,
다 잘 되라고. 뭐라 그럴까? 수복강령이라 그러나? 그죠?
아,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 있죠. 그거를 많이 표현해요. 바위를 뜻하는 건 장수를 뜻해요. 바위는.
음,
이거 십장생 같은 경우에도 보면 소나무. 다 천년을 살고 뭐, 그죠? 다 그런 거거든. 복숭아도. 그죠? 천년에 한 번 열린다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다 장수를 뜻하는 거예요. 오래 살잖아요. 소나무도.
음,
그러니까 사슴도 그렇고, 바위도 그렇고, 이 물도 그렇고, 학도 그죠? 천년을 산다 그러면 학도 있고, 그죠?
음,
인간의 그 가장 그 내면에 그 누구나가 갖는 그 욕구, 다 잘 먹고 잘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그 소원 있잖아요. 마음에서 우리가 원하는 거.
네.
그게 아마 민화는 그런 거 아닐까요? 그래서 경직도 같은 경우에는 고월의 관청에서 이제 임금이 서민의 삶을 모르기 때문에
음,
음,
임금한테 바쳤던 그림이래요. 그래서 서민의 생활상을 얘기하는 거야.
음.
밭 갈고 씨 뿌리고 거두고 하는 거, 그런 거. 우리가 민초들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몽유도원도예요.
아, 몽유도원도.
네, 몽유도원도를 이런 기본 초안을 가지고 같이 그리는 거예요.
예.
이거를 여기다 이제 밑에 초안이 있으면 그거를 한지 위에다 놓고 먹으로 다 떠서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그림에 재간이 없어도 누구나가 접할 수 있고 쉽게, 그리고 만족도도 굉장히 커요. 왜냐면 자기가 아, 내가 이런 걸 해냈구나. 아까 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2년 됐어요.
어,
2년밖에 안 됐는데도 예, 와서 지금은 많이들 다들 잘하세요. 화접도 부부 화합을 뜻하는 거예요.
음, 파적도,
그래서 예, 신혼부부들한테 선물 주기 참 좋은 그림. 예, 꽃하고 나비하고 같이. 이제 그 닭그림 같은 경우에는 입신양명 같은 거예요. 이것도.
아,
예, 이것도 승진하고 뭐 다 잘 되라고 수험생한테도 선물하기도 하고. 예요. 이건 노안도인데 이것도 현대화 시킨 거예요.
아, 노안.
음,
노안 저기 그 갈대밭에 앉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 드셔갖고는 평안하라고.
음,
노후에 평안하시라고 노안도 선물도 하기도 하고, 부귀를 뜻하는 거라서 모란도는 부귀영화.
음,
예. 그리고 바위가 있으면 장수까지.
음,
예, 바위가 빠졌죠 지금은.
음,
그렇지만 이런 거는 이제 현대화시킨 모란도라고 그래요. 저런 거는 군악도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거예요. 장생도라 그래요. 이런 건 장생도, 그 다음에 완성작은 아니지만 이런 건 초충도예요.
초충도.
네네, 신사임당의 초충도, 호피도.
호피네요.
네, 호피도를 좀 색다르게, 이런 거는 호피도를 조금 더 좀 색다르게 해서 색깔별로, 예, 해서 병풍하려고 지금 제작하고 있는 중이에요.
진짜 디테일합니다.
예, 반에 반에 반도 못 갔어요. 아직도 멀었어요. 이제 시작이에요. 예, 그죠? 풍속화.
네. 이런 풍속화를 교과서 같은 데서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그죠? 화적도라 그래요. 그 파적도는 한낮에 한가로움을 깨다. 이제 고양이가 병아리를 물고 가는 걸 보고, 예, 쫓아내서 막 놀래가지고 쫓아가다가 남편이 떨어지는 것 같은 그 순간, 김득신의 특징이 그 역동적인 모습.
예.
이 특징이, 그렇죠.
예, 좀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예.
그 찰나를 잡아서 굉장히 남성적이고, 또 저쪽에 보면은 신윤복 그림 있죠.
화가 많이 나셨어요.
또 의외로 또 여성적이에요.
유명하신, 예.
예, 단어풍정이죠. 예, 그래서 저런 신윤복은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고, 요거는 이제 김득신 작품 경우는 남성적이다.
2등.
이거. 예.
수상하신 작품이구나.
예, 일본에. 저희들이 1년에 한 번씩 일본에 가서 전시를 해요. 소품들이. 예, 그래갖고 교류식으로 가서 공모전을 내보내요. 그래갖고 일본 가서 전시를 하고 온 작품들이에요. 작은 것들은 다. 그래서, 네.
물 건너 갔다 온, 야, 작품.
예. 이런 거는 이제 어해도, 화적도, 예, 몽유도 원도.
부채네요.
네, 부채에다가도 저렇게 해서 그리기도 하고, 이게 제 특징이라 그러면 좀 특징이라 그럴까요? 이런 작품 한지에다가, 예, 여러 마티에르 작품, 그러니까 뭐 이런 거를 해서, 현대적으로 해서, 그래서 제 민화를 보고 또 때로는 민화가 아니다라고도 얘기를 해요.
아, 예.
근데 그렇다고 전통을 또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전통은 전통이고, 현대적인 건 현대적으로. 예.
같은 그림 같지만 그래도 세세하게 그 작품을 들여다보면 이 작가님의 특징이나 또 노력이 들어가 있는.
네. 예. 제가 이제 추구하는 방향, 그죠?
예.
예, 추구 염색한 거예요. 저거는 먹을 염색을 해서 그려낸 거예요.
너무 이쁩니다. 아무래도 검은색 배경에 저렇게 이제 청록색이라고 할까요?
네. 네.
너무 색감이,
그리고 예전에 제가 등도 저기 한지공예도 했었거든요.
아,
한지공예를 하다가 민화를 한 거예요.
예. 아무래도 또 한지랑도 연관성이 또 없진 않아서, 예.
지금은. 네네. 예, 예, 예. 끝없어요. 너무 재밌고 싫증이 안 나고. 예. 이게 민화가 너무 아름다워요. 우리 그림이. 참 우리께 너무 소중하다는 거를, 우리께 제일 소중하고, 이제 초등학교가 바람이 있다면 초등학교 미술 시간에 민화가 있었으면 어떨까?
네. 아, 그쵸.
그죠? 학부에 못 들어가고 있대요, 이 민화가. 지금 홍대 같은 데에다가 학부를 하려고 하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대요. 거의 몇 년 동안 지금 그걸 하고 있는데 하나가 들어가기가 힘들대요.
아,
민화가 우리에게 전통 그림이기 때문에 학부가 들어가야 된대요.
그쵸.
그죠? 근데 아직까지 그게 실현되기는 힘든가 봐요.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조금이라도 이제 어린 학생들이 조금 더 어렸을 때, 예, 이거를 또 접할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접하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죠.
예. 네네. 천연 염색을 좀 배웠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조금 있으면 여름이 다가오니까 천연 그 모시에다가 염색을 해서 예, 발을 하는 거예요.
음. 아, 음.
그래서 여기다가 금강산도를 넣으려고 지금 수강생이 퀼트를 했었기 때문에 이거를 실용화 시켰으면 좋겠다 해서 가방, 모자, 옷에다가도 많이들 그려요.
아, 아.
그림만 그리는 게 아니라 이거를 실생활로 들어와서 고무신에도 그리고 옷에도 그리고 모자에도 그리고 가방으로 들어도 전혀 뭐 손색이 없어요. 그래서
혹시 그러면 그 작품들 그런 것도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네,
선생님, 제가 보니까 이런 신발에도 민화가 그려져 있고 가방에도 민화가 그려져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네, 네, 네.
설명 좀 해주세요.
아, 검정 고무신이에요. 그죠? 추억의 고무신인데 조선 나이키라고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조선 나이키?
예, 명품이잖아요. 그죠? 명품에 보면 구찌에서도 민화를, 그리고 또 제가 명품 쪽에도 보면 우리 민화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음,
너무 예쁘네요.
음.
이렇게.
정말 플랫 슈즈 같은 느낌이네.
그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거 신고 인사동 가도 전혀 사람들이 더 부러워해요.
음,
민화를 이렇게 상품에다가 담고 이런 것도 가방 같은 데다 이렇게 직접 그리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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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서 퀼트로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이제 그림을 그린 거예요.
음.
예.
음. 혹시 이렇게 민화를 그린 상품들이 더 있나요?
네. 네.
제품들이?
아, 네. 그러면 저쪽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좋아요.
아, 예.
다 핸드메이드예요.
음,
손으로 만들었고, 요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건 나와요. 이런 거는 다 기존의 상품에다가 여기다가 우리가 그릴 수 있게끔, 예, 이거는 다 나와진 상품에다 그냥 그림만 그린 거거든요.
음,
근데 나머지들은 다 제작을 해서 손으로 정말 한 땀 한 땀 장인의 정신으로 그림을 그려서 손으로 꼬매서, 아쉬운 게 있다면 상품화를 하고는 싶은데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예, 그게 단가가 안 맞아요.
음,
저희들이 단가가 안 맞아서 못하니까 다른 거는 몰라도 상품화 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실사 프린트, 그죠? 실사 프린트를 해서 에코백 정도면은 그렇게 해서도 판매를 할 수 있으면 그 생각은 조금 해본 것 같아요.
음.
제가 뭐 가정주부다 보니까 그런 루트를 알거나 그러지는 못해요. 제가 머리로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게 뭐 어떤 루트로 해서 어떻게 하는 거고 뭐 무지하니까.
네.
예.
근데 이제 뭐 결과적으로는 정말 시장에 나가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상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네. 그게 가장 큰 답인 것 같아요. 가격대도 맞아야 되고, 그죠?
그쵸.
예, 그 다음에 대량이 돼야 되는 거. 그래서 아마 그런 방법을 알 수 있으면, 예, 그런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정말 아름다운.
셀피. 예쁘다.
지혜야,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한번 착용해볼래?
써봐, 이거?
써보세요.
응, 써봐.
써보세요, 한번. 조바이인데, 이거는 전통 모자예요. 우리 한복 입을 때 쓰는 조바이 모자를 현대화 시킨 거예요.
아.
제가 킨트 천으로.
저희 뽐내 마스코트라서 뭘 써도 이쁩니다.
네. 아이고, 이뻐라. 진짜 이쁘네요. <laughs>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린다, 지혜야.
예, 예.
아, 이렇게.
어우, 진짜 잘 어울려요. 가방도 하나 매보시고.
가방 매볼게요.
네. 어깨 하나로.
아, 이렇게.
그냥 그렇게. 예, 예, 예.
이렇게?
그냥 간지나게. 예, 예. 배낭으로 양쪽으로 매는 것보다는 그냥 슬쩍 걸치고
간진 않은데.
아, 이렇게?
툭, 예, 툭 하고, 네네, 그렇게.
슬쩍 이렇게.
네, 요렇게 툭 하고 던지듯이 요렇게 매는 게 훨씬 더 이쁘세요.
아, 이렇게.
네네네. 예.
멋있다.
예쁘네요.
네, 그거는 이렇게 들고, 그죠? 예.
네. 시장 갈 때?
네.
마트 갈까?
네.
이런 거?
네.
는 클러치로 사용하면
그렇죠. 클러치로. 저거 있죠? 노트북 케이스. 노트북 케이스도 있어요.
아, 노트북 가방.
예. 노트북 케이스 여기 있네요.
아, 우와.
요렇게 노트북 케이스예요.
와, 노트북 케이스.
이거는. 네.
아,
이렇게 겨울에 만들어 본 것 같아요.
진짜 멋있다.
예. 하고 수강생 거예요, 다.
와, 이 노트북, 여러분들 노트북 많이 갖고 다니지 않습니까? 가방. 와, 굉장히 예쁩니다. 근데 진짜 예쁘다.
여기 사과 그림 있으면 짱이겠네.
사과, 애플?
그 다음에 바로 노트북이 딱 애플 노트북이 나와.
케이스도 만들었어, 지금.
안 써봤기 때문에 그렇지 저런 걸.
쟤는 노트북 케이스.
이런 거 있습니다.
저희가 사진을 이제 찍어 거기서 스토컴에 올릴 때 이렇게 저희가 만든 거
노트북 케이스래, 이거. 아, 지혜 모자 잘 어울리네.
가방입니다.
조그맣게 한 10초, 15초짜리.
만든 사람
네, 거기 이렇게 이런 것까지 힘들 거예요.
이거는 고무신입니다. 제가 쓴 거는 뭐죠?
근데 이게 똑같은
족돌이인가요?
족두리,
이게 여기 좀 나오기가 힘들잖아요.
족돌이입니다.
신발은 안 신어볼 거야?
네.
그래서 아예.
오늘 이렇게 다 직장 다니시면서 바쁘실 텐데 이렇게 협소한 저희 공방에 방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예, 언제든지 뭐 필요할 때마다 오셔서, 예, 해야 될 게 있으면 아무 때나 오셔갖고 언제든지 하세요. 예, 저는 환영하니까.
향후 행사가 혹시 있으신가요?
네, 5월 달에 서예협회하고 같이 협약으로 해서 저희가 전시가 있어요.
아,
아, 전시.
예, 5월 초쯤 될 거예요, 아마 그때가. 그때 한번 더 놀러 오세요.
네.
네.
One day 뭐 수업도 있다고 하신 것 같은데 그 수업에 대해서도 한번 뭐 보시는 분들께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지혜 씨? 예, 지혜 씨 같은 경우도 그렇고, one day 우리 공방에 네, one day 수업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 민화를 체험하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와서 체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공방에 오시면 제가 one day 수업을 한번 하겠습니다. 기대하고 오셔도 될 거예요.
그럼 다음에는 지혜가 한번 배워보는 걸로 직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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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배워보세요.
네.
예.
네. 오늘 선생님께 너무 많은 민화에 대한 정보들 그리고 이런 작품 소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 예, 좋은 말씀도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네. 제가 감사하죠. 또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뭐가 하고 싶은데요. 뭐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또 선생님 다음에 또 저희 뵙도록 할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지혜 씨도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 구독자 여러분께 한번.
아유. 네. 아, 뭐라 그럴까?
음.
아, 여러분 사랑해요.
<laughs>
아,
<laughs> 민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우리 거는 소중하니까. <laughs>
소중하니까.
네, 민화공방은 계속됩니다.
네.
네, 민화공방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지혜 어땠어?
너무 유익한 시간.
오늘 지혜 선물도 받았지? 선물로 주셔서 선물을 또 받아갑니다. 이제 저희는 뭐 선생님하고 약속한 대로 one day class도 지혜가 한번 배워보기로 했고, 다음에 또 와서 또 좋은 콘텐츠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야 인사하자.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